오늘은 사월 이일입니다. 오늘 출생하게 되면 을사, 기묘, 신축일주가 되는군요. 자시에 출생하게 되면 무자시가 됩니다. 오늘 일간은 신금으로서 주옥으로 보석입니다. 보석은 귀한 것이지요. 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람들로부터 귀하게 다루어져서 신금일간으로 출생한 사람은 내가 누군데 하는 자부심으로 거만해 보이기도 하지만 다부지고 열심히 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보석이 가장 두려운 것은 흙에 묻히거나 더럽혀지는 것으로서 그리 되면 굴러다니는 돌멩이와 다름이 없게 됩니다. 그러므로 반드시 임수를 만나야 보석으로 자존심을 갖게 되고 능력을 갖습니다. 오늘 팔자를 보니 편재격으로 사람이 화통하고 수단가이지만 임수가 없으니 지혜로 살지 않고 육체적 노동으로 살게 됩니다. 임진시가 유력하게 좋지만 귀한 팔자는 아닙니다. 신금이 기토를 보면 오물에 더럽혀진 것과 같아서 정신적, 신체적으로 흠이 있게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